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섯 장의 숫자 카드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그리고 괄호까지 있습니다. 괄호를 각각 한 번씩 사용하여 계산 결과가 가장 큰 자연수가 되는 식을 만들었습니다. 이때의 계산 결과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큰 수를 만든다고 했기 때문에 곱셈이나 덧셈을 먼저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눗셈과 뺄셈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두 개의 자연수를 카드를 찾아봅시다. 팔하고 육입니다. 팔 곱하기 육을 해볼까요? 팔 곱하기 육 하면 사십팔, 팔 더하기 육 하면 십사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곱하기 카드를 먼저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팔 더하기 육, 팔 곱하기 육은 사십팔. 이 식을 써볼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가 막힌 찬스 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괄호죠. 우리가 괄호를 이용해서 육보다 더 큰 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육하고 오를 더하면 십일이 되잖아요. 그러면 팔에다 십일을 곱할 수가 있죠. 더 큰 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합니까? 팔 곱하기 육과 오를 더해서 계산을 하면 얼마입니까? 육 더하기 오는 십일, 팔 곱하기 십일은 팔십팔입니다. 자, 팔십팔이라는 숫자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지금 곱하기, 더하기, 괄호까지 모두 썼습니다. 나누기와 뺄셈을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서 나누기를 써보도록 합시다. 나누기를 쓰겠습니다. 자, 팔십팔 지우고, 음, 자, 여기다가 나누기도 할 수 있고, 아, 빼기도 할 수 있고, 나누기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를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하고 삼, 두 개의 숫자가 남았습니다. 그러면 큰 수가 앞에 가야 되겠죠. 나눗셈 앞에 작은 수 일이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아까 여기는 여기까지 계산했을 때 팔십팔, 삼하고 일하고 나누면 삼, 팔십팔에서 삼을 빼면 얼마? 팔십오가 됩니다. 팔십오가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뺄셈을 하고 나눗셈을 했었죠. 이번엔 이걸 거꾸로 해서 나눗셈을 앞으로 가고 뺄셈을 뒤로 가도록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도 그렇게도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팔 곱하기 육 더하기 오에다가 나눗셈을 하고 뺄셈을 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모 안에 어떤 수를 넣으면 될까요? 나눗셈이니까 이 큰 수를 가지고 나누려고 해요. 이를 나누는 게 좋을까요? 삼으로 나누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작은 수로 나누는 게 좋겠죠. 일로 나눕니다. 그리고 빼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나누기 일 하면 변함이 없죠. 팔십팔입니다. 그쵸? 팔십팔에서 삼 빼면 팔십오입니다. 아, 답이 같네요. 그쵸? 답은 다행히 같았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팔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자, 역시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곱셈과 덧셈을 이용해서 큰 수를 만들어 내고요. 여기까지 가로 찬스까지 있다면 가로 찬스까지 활용을 해서 큰 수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곱셈과 아, 나눗셈과 뺄셈을 이용해서 숫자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선생님이 더 붙인다면 다행히 여기선 나눗셈이 일이었어요. 그쵸? 그런데 나눗셈을 했을 때 우리가 더 작은 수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어, 나눗셈을 뒤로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음, 큰 수에서 빼고 나눗셈을 해보도록 할게요.